지금 코로나 발생 2년 반 만에 국내 누적 확진자 수가 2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감염병이 계속 확산하는 이 현실 속에서 공공의료가 왜 필요하고 왜 중요할까요?
코로나 위기와 같은 재난이 발생할수록 공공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재난 대응을 개인에게만 맡긴다면 돈이 많은 사람들부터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재난에는 불평등의 문제가 있고 재난에 가장 취약한 이들은 사회적 가장자리 끝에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공공의료는 재난에 맞서서 사회적 약자들을 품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공의료의 중요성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본다면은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의료 공급 체계가 민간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돈이 되는 과목에만 이 진료를 하려고 하고 또 돈이 되는 지역에서만 병원을 열려고 하다 보니 어떤 곳에서는 의료 서비스가 과잉이고 어떤 곳에서는 받고 싶어도 못 받는 그 의료 서비스의 불균형 현상이 굉장히 심각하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OECD 회원국 평균 비교를 해보면 공공병원의 비율이 55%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공공병상의 비율이 70%가 넘어요.
예.
그런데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비율을 보면 5%입니다. 공공병상 비율은 9%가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거죠. 그러니 코로나처럼 재난이 장기간 발생했을 때 이 공공의료 체계는 붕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공공병원의 규모를 보면 대체로 300병상 미만의 병원이기 때문에 중증 환자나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제때 치료할 수 없다는 게 우리나라 공공의료 체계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